정치는 전술이다. 몇 수를 짚어야 해. 시시각각 변하는 천의 얼굴을 읽어야 한다. 이는 이 나라 조선을 구하려는 나의 애국이다. 나 좌의정 조석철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한 것이 아니다. 세상이 손가락질한다 해도 나는 한 점 부끄러움이 없다. 네, 존애원 낙강에 뜬 달에서 가장 처음 만나게 되는 목소리, 일인지하 만인지상, 임금과 독대 막후 정치를 하는 노련한 정치인, 조선의 실세 좌의정 조석철 역의 성우 김기철입니다. 조선을 사이에 두고 하루가 다르게 변화하는 세상에서 자신의 신념이 진정으로 조선을 구할 수 있으리라 믿고 있으며 그 신념을 지키기 위해 악역을 도맡은 케이스. 자신이 실리적인 유학자이자 충성스런 신하임을 자부하는 조선의 좌의정 조석철과 의국일이라면 대소사 가리지 않고 나서는 의국의 홍반장, 존애원의 감초 칠성아범, 칠성부까지. 자자, 이 다들 줄을 서야 돼요. 자, 다들 준비하시고 줄 서시오. I like that, that. 네, 이상 라디오드라마 존애원 낙강에 뜬 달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